광해군의 폐위 이유. 광해군은 어쩌다가 폐위되었을까? 가장 큰 이유는 인조가 왕이 되려는 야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중종이 대신들에 의해 옹립된 인물이라면 인조는 스스로 왕이 되려고 정변을 준비한 인물이었다. 인조반정을 이끈 사람들은 재조지은의 은혜를 저버린 광해군의 외교정책이 명나라에 대한 충을 어겼고 새 어머니인 인목대비를 폐하고 이복 동생인 영창대군을 죽인 폐모살제 행위가 효를 어겼다고 주장한다. 이런 유교적인 명분 외에도 무리한 궁궐 공사와 과도한 옥사를 폐위의 또 다른 원인으로 들 수 있다. 외란 때 궁궐이 소실되어 궁궐을 건축하는 것은 불가피했다. 그러나 광해군 때 궁궐 공사는 분명 과도한 측면이 있었다. 궁궐 건축을 위해 과도한 인력과 재정이 투입되어 백성들의 원성이 잦아진다. 후금과의 전쟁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지나치게 궁궐 공사에 집착한 것은 큰 실수였다. 또한 대북파가 서인 및 남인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 일으킨 계축옥사도 반정의 한 원인이 되었다. 중립외교, 폐모살제, 궁궐공사, 계축옥사 등으로 광해군이 대신들과 민심의 지지를 잃은 상황에서 능양군의 주도하에 정권에서 소외된 서인들이 가담하여 반정이 일어난다.